4월 18일 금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복음 19장 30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죽기 전 마지막으로 하셨던 말씀이 다 이루었다 입니다. 다 이루었다. 무엇을 다 이룹니까? 나의 꿈을, 나의 야망을, 나의 성공과 성취 계획을요? 아니요. 하나님의 뜻을요. 그래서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죽기 전 감람산 겟세마네 언덕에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예수님은 고집 피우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아니요 하나님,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비록 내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죽으라고 하면 죽겠습니다. 죄를 뒤집어 쓰라고 하면 뒤집어 쓰겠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다 이루었다. 내가 이 세상의 죄를 다 짊어지고 내가 죄 사함에 이르게 하는 속건 제물로 쓰임 받았으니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이제 피를 흘리고 이 땅의 죄를 덮고 내가 이제 되어서 저들 대신하여 죽게 되었으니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율법은 뭐라고 했습니까? 613가지나 된다라고 했는데 모든 율법이 사랑 안에 다 담겨져 있고 사랑하면 모든 율법을 이루는 것이고 완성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시면서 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다윗을 보신 것입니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을 보신 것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치 마침표를 찍듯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가니 어떠합니까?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라도 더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나의 성공과 나의 성취, 계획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나의 야망, 꿈, 내가 버킷리스트 또는 내 자녀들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갑니다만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가 잘 생각한다면 내 인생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셨다면 나도 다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뜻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죽는 곳이라 할지라도 내가 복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할 수 있어야겠죠. 잘난 척 하느라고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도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며 기뻐하실 것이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우리가 형제라 부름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실 것이라고요. 그런 날들을 기대하며 오늘 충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자꾸 쓰러지고 넘어가고 유혹에 시험에 빠지곤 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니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끈기 있게 믿음을 지켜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우리도 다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처럼 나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열심과 열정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우아하고 품위 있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